저는 좀 운전을 여유 있게, 많이 여유 있게 하는 편이라 막 미리 막 들어가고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운전을 조금 오래 해도 피로도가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아요. 차로 변경도 필요할 때 아니면 잘 안 하고, 양보도 그냥 잘 해주고, 그러니까 운전을 오래 해도 그렇게 막 하루에 한 5, 6시간 해도 이렇게 지치지 않아요. 여기서 또 한 칸 옆에 잘려 보이나 보고 한번 들어가고 빠지지요, 옆옆 차로로. 오케이. 반 들어오면 끝났어. 게임 끝났어. 좀 초보 때 길을 좀 잘못 들 수 있어요, 여러분. 그게 큰 실수가 절대 아니에요. 길 잘못 돌아가지고 저 지금 1시간 가는 거리를 2시간 걸려서 갔어요. 1시간 반 걸려서 갔어요. 아니, 그거 저도 초보 때 그랬어요. 많이 그랬어요. 저 1시간 거리 3시간 걸려서 간 적도 있고, 그때는 내비게이션이 없었고 지도 보고 다니고 이랬으니까 전화 걸어서 물어보고. 그런데 길 좀 잘못 들면 어때요? 그거에 대해서 너무, 제 댓글 보면 길 잘못 든 거에 대해서 되게 자기 자신이 한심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당연한 거예요. 초보가 길을 잘못 들고 놓치고, 왜냐면 지금 운전의 기초도 이제 조금씩 다져나가는 상황에서 어떻게 내비 보고 막 복잡한 길에서 그렇게 할 수가 있어, 모든 걸 다. 그럼 본인이 베테랑이지. 그러니까 길 좀 잘못 들었으면 내가, 아, 오늘 좀 연습 많이 했구나. 1시간 하려는데 연습 2시간 했구나. 이렇게 그냥 쿨하게 생각하면 되지. 왜 자꾸 나는 운전을 하면 안 되는 사람인가 봐요. 이거 왜 그러는 거야 진짜. 나약해지지 말고. 그냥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잠깐 끄고, 저기 공사하는 것 같아. 그죠? 저만 보이나요? 저기 안쪽 차로 공사하죠? 공사하네. 들어오지만 버스가 약간 이쪽으로 오려고 했던 것 같아. 깜빡이는 안 켰고, 지금 왼쪽 차로, 옆옆 차로 공사하네요. 이쪽에 좀 영향을 주겠다. 우리 그냥 직진 되니까 계속 직진할게요. 아싸, 나 지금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직진이 계속 돼. 아우 신나.
그러니까 버스 옆을 이런 식으로 앞바퀴에서 나란히 가시면 우리가 안 보일 수 있어요. 사각지대 노출이 되니까 이때는 조금 빨리 지나가 주세요. 빨리. 그러면 앞창문으로 보이겠지. 버스 기사님 앞창문으로. 그죠? 자꾸 옆에 바싹 붙어서 오래 가면 작은 차는 미러상으로 사각지대가 큽니다. 이제 2.7km, 그냥 이대로 가겠습니다. 어차피 한 2km 후에 우측 출구로 나가야 돼서 이대로 가겠습니다. 굳이 또 2차로까지 들어갔다 다시 나오기 복잡하잖아. 이제 2km 남았는데, 그죠? 여기서 길이 계속 연결만 된다면 미리 차로 변경 해놓는 게 훨씬 좋죠. 베테랑도 초보만 그런 게 아니고 미리 차로 변경 해놓을 수 있으면 너무 좋죠. 근데 그 길에 끊기는지 포켓차로로 되는지 지금 내가 이 초행길에선 잘 모르니까 더 지금 신경이 곤두서는 거야. 뭐야, 나 직진 되지 깜짝 놀랬잖아. 내가 직진 안 됐으면 그냥 성산대교 쪽으로 빠지려고 그랬어.
Check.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운전을 지금 초보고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좀 일찍 어디 볼 일이 있으면 좀 여유를 많이 가지고 나오셔야 돼요. 주차도 좀 시간이 걸릴 거고 또 길을 헤맬 수도 있고 놓칠 수도 있고 차로 변경 못해서 내가 돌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나와야지. 여유 있게 나와서 직장 다니는 분들이면 더 말할 것도 없죠. 1시간, 2시간 가가지고 회사에서 자더라도 새벽부터 나가시죠. 출근하시는 분들. 저는 초보 때 목동에서 강남까지 출퇴근을 했어요. 바로 20대 차를 초반에 사가지고 출퇴근을 할 때 9시까지 출근이었는데 6시에 집에서 나갔을 거야. 차 안 막힐 때 가려고. 운전 못하니까. 그러면 회사 도착하면 7시 정도 돼요. 7시도 안 될 때도 있어. 그럼 거기에 침낭을 사다 놨어. 거기 깔고 자는 거야. 한 2시간. 그렇게 열정을 갖고 운전을 했죠. 운전이 좀 빨리 늘었죠.
주차하면서 벽 같은 데는 좀 박았죠. 뭐 내가 사고 낸 적은 없었지만 혼자 뭐 전면 주차하고 뭐 평행 주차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잖아. 그러니까 후진 주차는 좀 했는데 평행 주차나 이제 전면 주차는 차폭감이 없어가지고 벽 같은 데 많이 박았지. 그래서 어떻게 페인트 맨날 물감인가 그 자동차 전용 물감 갖고 다니면서 붓이랑 맨날 갖고 다녔어. 그래갖고 집에 가면 맨날 칠해. 그게 하루 일과였어요. 그래서 지금 운전 얼마나 잘합니까? 그죠? 다 추억이지. 그러니까 큰 사고 내지 말고, 그 트라우마가 생겨버리면 운전하기 힘들 것 같아요. 저는 뭐 그런 큰 사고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즐겁게 하지만 여러분들은 절대 큰 사고 나지 않게. 두 번째 출구죠, 우리. 뭐 자잘한 사고들은 괜찮아. 혼박 같은 거는 애교야, 애교. 근데 큰 사고는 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이제 여기서 여의하루 아이시다. 여기서부터 이제 길이 헷갈려. 잘 봐야 돼. 300m면 집중해야 돼요. 300m, 200m. 이제 이번에 여의도 국회의사당 방향, 나오네 이정표. 우측 깜빡이 미리 켜놓고 크로스 교차 구간 봐주고, 그렇지. 램프 들어가고 속도 후 계속 줄이면서 길 보일 때까지. 너무너무 급커브. 계속 줄여야지, 계속. 악셀. 이렇게 급커브일 줄 몰랐죠. 길이 안 보일 때까지는 계속 발이 브레이크에 반브레이크 상태로 있어야 됩니다. 특히 초행길은. 나 지금 놀이기구 타는 줄 알았잖아. 길 안 보여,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이런 데서 초보들이 큰 사고 쳐요. 계속 길 보이네, 이제 발 떼고. 오케이. 다시 브레이크, 브레이크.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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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보이면 악셀. 길 많이 안 보이니까 살짝 터치. 오케이. 왼쪽, 왼쪽, 왼쪽. 오케이. 신경 쓰고 신경 쓰고. 서강대교 쪽으로 해서 가서 오른쪽 방향. 뭐야?
길이 왜 이렇게 갈라지는 거야? 아, 여기 좌회전인가요? 아니잖아. 길이 좀 이상하다. 아, 여기 좌회전하라고 뚫어놓은 거구나. 그죠? 조심해야겠다, 여기. 그러니까 직진은 우측 차로네요. 그래서 내비한테 그렇게 알려줬는데, 좌회전 차를 위해서 그 길을 뚫어놨네.
Check.
여기 지금 자전거 도로예요. 우측 미러 꼭 보셔야 됩니다. 자전거 붉은 계열 도로. 다시 우측 깜빡이. 보행신호 괜찮고 왼쪽 숄더 체크. 유턴하는 차 꼭 신경 쓰셔야 돼요. 유턴차가 우선입니다. 우회전차보다. 상시 유턴 아니면, 근데 얘 상시 유턴인지 아닌지 우리가 모르잖아. 그러니까 그냥 우회전차 양보를 해주시는 게 안전하죠. 어쨌든 신호 받고 가는 유턴차가 우선이니까 그게 뭐 상시 유턴이냐 뭐 비보냐 뭐냐 요거 따지지 말고 유턴차 있으면 양보해주세요. 그러면 서로 안전하니까. 이제 국회대로입니다. 여기도 이제 차가 많아요. 집중해주고 한 500m 가서 좌회전이니까 지금 한 칸만 왼쪽으로 이동을 할게요. 차가 없으니까 지금 포켓차로까지는 안 들어가고 500m 남았으니까 이번 교차로 아니고 그 다음 교차로 영등포 시장 쪽으로 좌회전인데 여기 이정표 보니까 좌회전 안 된다고 돼 있죠. 여기 유턴 전용 차로입니다. 1차로는. 이제 400m 남았고요. 이제 400m니까 저 다음 교차로도 이미 좌회전 금지라고 다 표지판이 돼 있잖아요. 그 다음 다음 교차로 여기 지나겠네. 그죠? 여기까지는 지금 좌회전 신호를 안 주고 1차로 포켓차로가 유턴 전용입니다. 좌회전 금지 표시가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좌회전 절대 할 수 없는 거죠. 요 교차로는. 그럼 이제 280m 가서 좌회전이죠. 이제 좌회전해서 또 좌회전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좌회전해서 한 800m 가서 좌회전. 이번 포켓차로 진입, 좌회전차로 하나예요. 바로 포켓차로 생길 때 여러분이 들어가셔야지, 조금 더 많이 가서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이제 급한 분들이 미리 들어오게 되면 애매하죠. 또 서로 위험해질 수 있고. 그래서 포켓차로가 생기면 바로 체크하면서 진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좌회전입니다. 우리는 신호에 계속 집중해 주세요. 신호가 바뀔 수 있으니까 계속 지금 제가 신호만 보고 있어서 신호만, 신호만 정지선 넘었네. 이제 신호 신경 쓰지 말고 무조건 지나간다.
우리 이제 직진이고요. 700m 가서 좌회전, 목적지에 도착입니다. 비보좌회전일 거예요. 아마 그 앞이. 여기는 유도선대로 이렇게 사선으로, 그래도 항상 미러 체크해 주세요. 안 지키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가다가 다시 사선으로 이렇게 1차로. 유도선이 있으면 그거를 아주 그냥 착하게 따라가셔야 돼요. 착하게. 지그재그 서행, 지그재그 서행. 직진, 우리 직진, 직진. 500m 더 가야 되는데 1차로 포켓차로가 쪼매나게 지금 비보차로가 나왔는데 우리 직진할 거니까 제가 차로 폭이 좀 넓고 차선의 구분은 없지만 앞에 택시처럼 포켓차로 들어갈 게 아니라는 거를 우리가 뒷차한테 알려줘야 돼요. 여기는 지금 차로가 넓어. 그런데 차선의 구분은 없어. 이런 경우 되게 많죠. 그러면 내가 꼭 포켓차로 들어갈 것처럼 좌측에 붙어 있으면 이런 식으로 붙어 있으면 뒷차가 볼 때는 아, 얘 좀 이따 포켓차로 가겠구나 하고 이런 식으로 빠져가려 나간단 말이야, 나를. 그리고 나서 이렇게 들어가려고 그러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죠. 그러니까 차로 폭이 넓고 차선의 구분은 없다면 내가 좌회전할 거면 왼쪽으로 가시고 직진할 거면 이미 우측으로 이렇게 향해 있어야죠. 깜빡이를 안 켰어도 이건 차선 변경은 아니니까, 차로 변경은 아니니까. 그러면 뒷차가 아, 저도 지금 택시를 보고 깜빡이를 켜진 않았지만 아, 지금 직진을 하려고 위치를 이렇게 잡아놨구나 라고 판단을 하죠. 그러니까 방향지시등을 꼭 켜지 않아도 뒷차는 우리의 방향을 보고, 향해진 방향을 보고 판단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다시 우리 1차로 들어오겠죠? 들어오겠죠? 400m지 2번 교차로 아니에요. 여기는 지금 포켓차로가 하나씩 나왔다 없어졌다 나왔다 없어졌다 하고 있어요. 다시 우리 직진 자연스럽게 1차로 가더라도 미러 한번 슬쩍 봐주고, 이제 300m 후에 좌회전. 여기 지나서 저기 지나서네. 그럼 여기는 직진이 되나? 되네. 다행히. 이 교차로 영등포로 아니고요. 여기 지나자마자 저 김안과 보이시죠? 그 좌회전 할 거야. 그러니까 요 교차로를 지나자마자 비보좌회전. 그러니까 1차로 있어야 돼. 지금 그래서 1차로가 직진이 되기 때문에 저는 1차로 있습니다. 직진 되니까 직진. 그리고 이제 2번 교차로에서 비보좌회전. 이렇게 조금 뚫어놨어요. 김안과 병원 들어갈 수 있게. 여기 정지선이 있으면 앞에 차가 안 올 때 비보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비보좌회전 하셔도 돼요. 정지선이 있고 앞에 차가 안 올 때 신호는 없어요. 적당히 먼 친구 있으면 들어가 주셔야 돼요. 오케이. 이제 여기 주차해 주시는 요원분이 알려주실 거예요. 주차. 오케이. 저 지금 후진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다 사선 주차죠. 사선 주차. 사선 주차. 사선 주차. 일단 비상등 켜놓으면 자리 있으면 안내를 좀 해주실 거예요. 여기 오늘 자리가 없어서 주차 타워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보행자 조심하고. 입구 잘 보고 또 출구로 들어가지 말고 입구 잘 보고 주차 타워 지하도 있고 지상도 있고. 좋겠다. 너는 바로 자리가 나왔구나. 화살표대로 가셔야 돼요. 화살표대로. 저기 자리 하나 있다. 비상등 주차 알려주고 여기 기둥 옆에 있죠. 주차할 때 오토 홀드 기능 끄세요. 오토 홀드 기능 끄고 후진 넣고 한 바퀴 반 앞으로 이동. 다시 후진 넣고 오른쪽으로 끝까지. 그렇지. 이제 공간 나오죠? 풀고 조금씩 주행하면서. 오케이. 조금 더 비스듬히 가다가 살짝 다시 원위치. 여기가 좀 좁다. 문을 열어야 돼서 제가 앞으로 조금만 빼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안 그러면 문이 안 열릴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